여러분, 저는 새마역에 도착해서 버스를 타러 갈 거고요. 그래서 지금 새마역으로 출발을 합니다. 서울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따 봐요. 안녕. 저는 양재역 도착을 했고요. 지금 자다 일어나서 상태가 말이 아니에요. 9번 출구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방금 너무 배고파서 단백질바를 먹었는데 전 당연히 당류가 0g인 줄 알았거든요. 당류가 많은 거예요. 어쩐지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파티장까지 걸어서 15분, 버스 타고 15분, 택시 타고 10분인데 지금 먹어버려서 걸어서 가고 있습니다. 15분 정도 같아요. 여러분, 제가 유튜브 컨텐츠가 이런 브이로그로 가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제 썰을 듣고 싶으신가요? 듣고 싶으신 썰이 있다면 진짜 웬만한 썰은 다 있으니 다들 댓글로 남겨주세요. 진짜 웬만한 썰 다 있어요. 풀고 싶은 썰도 많지만 아직 맞팔이신 분들이 몇 분이 계셔가지고 허락을 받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 지나가는 일들이니까. 저는 끄고 파티장 가서 다시 켜보도록 할게요. 안녕. 거의 다 와서 영상을 다시 켰습니다. 여기가 사람도 없고 말하기도 편할 것 같더라고요. 다른 유튜버 분들 보면 되게 대단하신 것 같아요. 길 가면서 말하기 쉽지 않은데. 어디로 가야 하지? 뭔가 느낌이 이쪽이에요. 맞겠지? 맞아, 맞겠죠 뭐. 신호등 빨간 조명. 오늘 제가 파티 2개를 가거든요. 2개 다 감사하게도 초청해주셔서 가게 됐는데 일단 하나는 조명 이게 더 예쁠 것 같아. 일단 조명 짠! 저를 가지고 노네요. 저 조명이. 그럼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진행할게요. 오늘 파티 2개 초대받았는데 하나는 솔로 파티, 하나는 인플루언서 파티 초대받았는데 이따가 인플루언서 파티는 친구랑 만나서 같이 가기로 해서 이따 제 친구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얀색 조명 안 되나? 짠! 여러분, 이게 조명의 중요성입니다. 여러분, 저 지금 들어왔고요. 저는 닉네임을 칸초로 했습니다. 칸초. 요즘 유행이라서
자, 입장하시면 한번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닉네임을 칸초로 했는데 옥순 할 걸 그랬어요. 옥순. 완전 솔로지옥이에요, 솔로지옥. 칸초. 시작도 안 했는데 재밌어요, 지금.
네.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뭐라 하셨어요?
인플루언서세요?
아, 저 아니에요, 인플루언서. 그렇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웃기다. 목이 타세요? 네.
긴장돼가지고.
아.
어디에 올리세요? 찍어서?
네?
찍어서 어디에 올리세요?
아니, 지금 유튜브 구독자 50명이에요, 50명.
오, 진짜요?
저 저번 주에 시작했어요. 그래서 해보려고요, 이제 열심히.
오, 저 유튜브 500명 넘었는데.
어? 진짜요? 구독자요?
네, 500, 510 몇 명?
이제 저 50명이에요, 50명? <laughs> 이따 막 구독하시죠, 이따가.
자, 우리
아, 그쵸, 시작이 많으니까.
민망한데? 민망한데.
1번
아니요. 일단 쭉 말해주세요.
20? 20일 것 같아요.
선택형.
ESTJ.
어, 두 개 틀리셨어요. E예요? 하나 틀렸어요, 하나.
ENTP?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제가 낯을 많이 가려서 친해지면 말해요.
아,
ENTP, 네.
음.
아, 안녕하세요.
부터 5번까지 이제 어느 정도 키워드 작성하셨으면 우리 테이블 지금 앉아 계신
드리고.
저는 일단 제 취미는 전 런닝이랑 운동 좋아해요. 그리고 저 게임도 좋아해서 컴퓨터 게임 하고요. 맛집은 숯불 돈가스라는 맛집이 있는데 여기 삼겹카츠가 진짜 맛있어요. 숯불 돈가스. 어디 있는지는 좀 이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남들이 말하는 장점, 그냥 저는 뻔뻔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얼굴 성격 건강한 취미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저는 보통 쉬는 날에 완전 누워있거나 아니면은 친구들이랑 나가서 놀아요. 네. 그리고 5번 제 별명은 칸초입니다. 네, 칸초 좋아해가지고. 네. 그리고 닮은꼴인데 이거 제 입으로 말할 수가 없어서 일단 좀 친해진 다음에 나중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기 때문에 바뀐 자리에 착석을 하시면 바로 게임 첫 번째, 웃는 게 예쁜 사람. 두 번째, 섹시한 사람. 세 번째, 리액션이 좋은 사람. 네 번째, 애교 많은 사람. 다섯 번째, 패셔너블한 사람이라고 적어줬는데 이 이상형 됩니다. 내가 못 맞췄기 때문에 내가 한번 솔로몬 이상형 부합한 사람 한번 찾아볼게요.
와, 계속 찾아주는 거구나.
자, 웃는 게 예쁘고 섹시하고 패셔너블하고 리액션이 좋고 그런 분.
재밌다.
아, 맞췄다. 나는 하이파이브 해주세요. 네. 그러면은 솔로몬한테 달려가서
칸초. 자, 칸초.
이렇게 말을 해주면 되고요.
귓속말로. 스포일. 자, 팝다푸다. 좋아요. 야, 우리 4개.
맞춤이요.
야, 이거 말도 안 되는데. 오, 우리 말센돌이. 야, 좋은데요. 오, 칸초.
아, 좋습니다.
야, 우리 칸초님 오늘 참가비 얼마 내고 오셨죠? 사람들이 서영수니까.
뭐라고요? 뭐라고요?
2조에 6분.
덩치 큰 사람, 표현 많이 해주는 사람, 자기 관리하는 사람, 재밌는 사람.
뒷모습 가운데도, 오!
2조가 아주 수요가 굉장히 높습니다.
아, 2조 오늘 괜찮은데요?
이상형.
아, 우리 칸초. 저희 뮤즈. 자, 우리 아란이도.
아니, 그림박스가 됩니다.
아니야. 아, 맞아.
우리 칸초.
맞죠?
야, 돌고 돌아 칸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좋습니다. 우리.
거고요.
<laughs> 나 구독자 50명이야.
지금까지 한 거는 맞추기 게임이었습니다.
저번 주에 시작했거든.
자, 일단 어디에 어떤 분이 계신지 알아야 되니까 지금까지 연습 게임이었고, 저희 2분 뒤에 이제 본 게임 시작하도록 할게요.
우리 웅이 여기서 뭐 하죠? 아, 이상형을 몇 개. 이 마지막 남분을 끝으로 이제 연습 게임 끝내도록 할게요.
재밌다.
이거 가겠습니다.
자, 누군가에 가는 발걸음이 처음에 무거웠습니다. 하지만 찾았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처음 보는 여자예요.
좋아요. 우리 알아보셨고요.
와, 이상형이.
제가 공개 처형 한번 해드릴게요. 질문 전체 공개 한번 할게요. 우리 테이블에서 나이가 띠동갑 차이 나도 이 사람이라면 괜찮을 것 같은
와, 야, 야, 좋아요.
자, 그럼 우리 지금부터 테이블끼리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리더부터 뽑았기 때문에 리더부터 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아무도 안 마시잖아.
엄청난 거예요.
그만 잘 마셔.
제발 마셔줘. 안 궁금하네. 아, 미안해. 리액션 해야지. 다 궁금하네. 나 리액션 잘해가지고.
와,
이걸 여기 보는 거예요?
와,
내 이상형에서 가장 가까운 사람의 새끼손가락 걸기.
와.
나 보면 안 되는 거야.
내 원픽은 너야.
뭐야?
아, 이렇게 하라 돼 있어.
내 one pick은 너야. 아, one pick은 너야. 그럼 질문 안 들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질문 안 들어. <laughs> 질문 안 들어.
뭐야?
어, 별로 안 궁금해.
안 궁금해, 안 궁금해.
안 궁금해.
이미 들어버렸나? 아야, 근데 그거 하면 먹으면 보면 되죠. 아니다. 나 술 먹을게. 궁금하네.
집 갈 준비하는 거 아니지? 아니, 나 <laughs> 출발.
Somebody.
우리 곰 당황해서 남성 게스트 술잔 뺏으려 그랬어요.
Somebody.
마셨는데.
좋아요, 우리 제제. 우리 아, 좋아요. 우리 참가비 더 내셔야 될 것 같아. 우리 현이도
방향.
이거 안 궁금하다고?
먹었어요?
툭 맞았는데 사연이 뭔지는 알아야죠.
음.
우리 불기도 궁금해서 또 왔어요. 고맙게.
아, 궁금한 건 못 참지.
우리 다 했어? 우리 다 했나 우리? 어, 진짜. 아, 우리 다 했어?
저기 남성분들의 리액션이 굉장히 중요해요.
아니, 저 안 했어요. 여기 우리 안 했잖아요.
아, 우리 해야 돼, 우리 해야 돼.
그래야지 여성분들도 이제 못 이기는 척 이제 미션 하러 오고 그럴 맛이 납니다.
아, 우리 안 하고 있어도 빨리 해야 돼. 아, 왜 안 해, 왜 안 해?
마음속에 저장.
아, 웃었다.
아, 좋다, 좋아.
안 했어요? 아, 오케이.
자, 우리 엘라도 왔어요. 좋아요. 오늘은 굉장히 리턴이 빠른 것 같아요. 자, 칸초, 칸초, 내 마음속에 저장. 이야, 이거 술맛 나겠습니다.
네, 메기남, 메기녀 잘 어울리는 사람.
술맛 나겠어. 우리 에이미.
누구한테 했어요? 뭐야, 여기 이쪽. 손흥민이에요?
자, 우리 2분.
아, 웃기다.
재밌다. 양복 입고 와가지고 장례식장 갔다 오니까.
자, 저 끝에 에미어. 추가 시간 1분 드릴게요. 1분. 오! 야, 오늘 날쌘돌이 아니네 강아지가 됐어요.
뭐야? 야, 궁금해, 궁금해.
야, 정말 부럽다, 부러워. 우후! 야, 우리 칸초. 야, 좋습니다. 자, 10초 남았어요. 10초. 뭐죠? 우리 신랑감 구하시는 거예요, 우리 겨울이? 오! 이야, 정말 여우다. 할 거 다 하고 막 부끄러운 척 막. 좋습니다, 우리.
자, 우리 드디어 저희 첫 번째
자, 우리
인사해줘, 인사. 안녕. 다들 닉네임이 어떻게 되시죠?
저 커서킹입니다.
안녕. 야, 너 할게 꼭.
사람 있었다, 없었다, 다. 자, 하나, 둘, 셋. 아, 업이 굉장히 많은데요. 자, 우리 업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희 1차 마지막 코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연애 프로그램 보면 우리 마지막에 매기남 매기녀가 등장을 합니다. 뉴페이스가 등장을 하고요. 그래서 저희도 1차 끝나고 2부에 한 14명 정도의 매기남 매기녀들이 등장을 할 예정입니다. 또 두 번째로는요, 저희 아직 나이도 모르고 직업도 모르고 사는 곳도 모릅니다. 그래서 2차에는 나의 정보를 알 수 있는 자기소개 시간 가질 거고요.
안 돼, 칸초 안 되는데?
자, 우리 이제
우리 친구들 다 보내주고 있어요.
아, 우리 휘파람.
와, 너무 재밌다.
판나코타. 이 친구 뽑은 이유 알 수 있을까요?
첫인상이 좋았는데 대화를 많이 못해봐서.
첫인상이 좋았는데 대화를 많이 못해서 아쉬웠답니다. 자, 그럼 우리 남렬 남렬 누구 뽑았는지 볼게요.
나 데려와. 나 데려와.
이 친구 뽑군요. 이 친구 뽑은 이유 알 수 있을까요?
제 타입이어서.
제 타입이어서 뽑았어요.
와.
우리 마지막 우리 준이 누구 뽑았는지 한번 볼게요.
너무 재밌어.
이 친구 뽑은 이유 알 수 있을까요?
제일 대화 많이 해봐서.
오, 대박이다.
제일 대화 많이 해봐서 1등으로 뽑았다고 했는데 제가 이 다섯 명에게 기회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녀에게 가서 짠을 하고 자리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출발! 자, 본인들이 첫인상 투표 뽑아주신 여성이에요. 바로!
돌진구 테크노처럼
야, 우리 옆에! 야, 우리 뭐야? 우리 칸초! 우리 예니! 야, 좋습니다. 자, 우리 다섯 분의 첫인상 투표, 1차 투표 결과 다 같이 지켜봤고요.
dresser 뽑을 건데요. 우리 best dresser 1등, 공동 1등 총 3분 나왔습니다. 오늘 드레스 코드 섹시였고요. 우리 best dresser답게 우리 런웨이 한번 보고 무대 앞으로 모시도록 할 건데요. 제가 무대 앞으로 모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오늘 best dresser 1등은요. 우리 뮤즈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야, 뮤즈 어디 계시죠? 뮤즈?
뮤즈 어디 갔어?
아, 귀가 이슈.
우리 best dresser 1등 우리 날쌘돌이 앞으로 나오실게요.
아, 우리 날쌘돌이 어디 계시죠? 안 계시나요? 아!
런웨이 한번 보여주시죠.
야! 야, 이거 세수대야가 괜찮습니다. 네, 투표 받으시고 앞으로 힘차게 한번 돌아와주세요. 자, 바로 출발! 야! 아, 좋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 1등은요. 우리 칸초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한초 선생님 어디 계시죠?
친구들에게는 제가 하트 초콜릿을 선물로 드렸는데요. 오늘 친해지고 싶고 대화 더 나누고 싶었던 그분에게 가서 이 초콜릿을 선물로 주시고 자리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출발! 극심하게. 자, 좀 유난히 진심인 사람이 발생하기 마련이죠.
근데 나 베스트 드레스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맞아요?
오, 좋아요.
짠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저희 마지막으로 팀분끼리 짠 한번 할게요.
자, 우리 지만 1차는 여기까지고요. 저희 다시 만나자라는 뜻으로 우리 노래방 엔딩곡이기도 하죠. 저희 이 노래를 마치면서 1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1차 진행을 맡은 호스트 페로몬
슬퍼.
글로브 감사합니다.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받으시면 돼요.
인스타 본 후기 알려줘.
응?
내 인스타 본 후기 알려줘. 실물이다, 사진이다. 빨리 솔직한.
아니, 나 보지도 않았어.
빨리 봐봐. 더 솔직하게 말해줘.
근데 실물이 좀 더 낫다.
아, 늦었어. <laughs> 늦었어. <laughs> 잘 가.
매니저 분들도 오셔가지고 좀
아, 나중에 시간 되면 커피 한잔 하자.
어?
나중에 시간 되면 커피 한잔 먹자.
기다렸다가 같이 시작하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 지금 앉아 계신
안녕, 잘 가.